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귀양, 유배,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유배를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유는 흐르다, 펴다 이런 뜻이 있는데 또 귀양 보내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귀양 보낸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또 배는 짝, 짝짓다, 귀양 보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귀양 보내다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유배 그러면 귀양 보낸다, 귀양 간다 그런 뜻이겠죠. 유배는 오형의 하나로 죄인을 먼 곳으로 보내서 그곳에 거주하게 하던 형벌입니다. 오형 보실까요? 오형. 오형은 다섯 가지 형벌입니다. 오형은 조선시대에 시행되었던 다섯 가지 형벌인데 첫째 태형이 있습니다. 태형. 태형은 매질하는 겁니다. 가벼운 죄를 저지른 자에게 매질을 가하던 형벌입니다. 그 다음에는 장형이 있죠. 장형. 태형보다 강도가 높은 매질하던 형벌입니다. 어, 사극을 보다가 보면은 곤장 때린다는 말이 있죠. 이 곤장을 때리는 게 태형이나 장형인데 어, 태형보다는 장형이 매의 강도가 더 강하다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도형이 있습니다. 도형. 노동을 통한 처벌로 일정 기간 강제 노역을 시키던 형벌입니다. 아주 쉽게 징역형입니다. 징역형. 네 번째가 유형입니다. 유배형이죠. 죄인을 고향에서 멀리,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유배 보내던 형벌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사형입니다. 가장 무거운 처벌로 죄인을 사형에 처하는 것입니다. 티비 드라마를 보면 죄인이 소가 끌고 가는 달구지 위에 앉아서 귀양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방송에 나오는 이러한 장면들이 과거에 진짜 행해졌던 것으로 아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귀양은 귀향이라는 말이 변형된 것입니다. 귀양은 귀향이 변한 말이다. 이 말. 귀향. 귀향은 고향으로 돌아간다, 고향으로 돌아온다 그런 뜻이지요.
귀양은 귀향이라는 말이 변형된 것인데 당초에는 관리가 잘못을 저질러서 문책을 받아야 할 경우에 벼슬에서 면직시키고 나서 서울에서 살지 말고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벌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이것이 바뀌어서 되도록이면 해당 죄인의 고향이 아닌 연고지가 없는 먼 지방으로 보내서 불편하게 지내도록 하는 형벌의 일종이 되었습니다. 조선시대의 기본법전인 경국대전 등에 보면 형벌에 관한 것은 명나라의 형법인 대명률에 의하도록 되어 있는데 거기에 형벌의 종류에 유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 유가 귀양입니다. 또 유형, 유배형, 유배라고도 합니다. 경국대전 보시겠습니다. 경국대전은 조선시대의 기본 법전입니다. 경국대전은 경제역전의 원전과 속전 그리고 법령을 종합해서 편찬한 조선시대의 기본 법제서입니다. 유배는 일정한 지역을 정해주고 그 지역 내에서만 지내도록 하는 것으로 그곳에 있다는 확인만 받으면 되었으므로 한편으로는 어느 정도 자유로운 몸이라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귀양은 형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누는데 부처 또는 중도 부처는 일정한 장소를 지정해서 귀양살이 시키는 것입니다. 또 안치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장소에 격리시켜서 거주의 제한이 따르는 형벌입니다. 안치형 보실까요? 안치형. 안치는 조선시대 먼 곳에 보내서 다른 곳으로 옮기지 못하게 주거를 제한한 형벌입니다. 안치에는 위리안치, 절도안치, 자원안치, 극변안치, 본향안치 등이 있으며 안치 중에서 절도안치가 가장 심한 형벌이었습니다. 안치 보시겠습니다. 안치. 안치에는 위리안치가 있다고 그랬죠. 위리안치. 이 위리안치는 배소에서 외부와 접촉하지 못하도록 가시로 울타리를 만들고 죄인을 그 안에 가두어두던 형벌입니다. 또 절도안치가 있습니다. 절도안치. 절도는 아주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섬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외딴 섬에 안치해서 그 섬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던 형벌입니다. 또 자원안치가 있습니다. 자원안치.
자원안치는 죄인 스스로가 유배지를 선택해서 안치하던 형벌입니다. 또 극변안치가 있습니다. 극변안치. 이 극변안치는 생활환경이 지극히 열악한 지역에 죄인을 안치하던 형벌입니다. 마지막으로 본향안치가 있습니다. 본향안치. 본향안치는 조선시대의 죄인의 활동 범위를 그의 고향에 제한하던 형벌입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양반 관료 중에서 귀양을 갔다 온 사람이 전체의 약 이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양반 관료 중에서 네 명 중에 한 명이 귀양을 갔다 왔다, 그런 뜻이 되겠죠. 또 정국 변동에 따라서 수시로 귀양이 풀리기도 하였고, 또 귀양 온 사람들이 다시 벼슬을 할 확률이 높을수록 현재의 대우가 좋았다고 합니다. 대부분 귀양을 가게 되면 고향과는 먼 곳으로 보내는데 죄질이 나쁠수록 함경도나 평안도의 경계지방인 오지 또는 제주도나 흑산도 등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서 살기가 어려운 곳으로 보냈습니다. 본래 유배지는 죄인의 거주지로부터 적어도 육백 리 이상 떨어지고 죄인이 집이 있는 도내가 아니어야 했습니다. 또 서울과 경기, 충청도의 박, 충청도 밖입니다. 서울, 경기, 충청도를 제외한 곳이라는 일정한 규정이 있기는 하였지만은 실제로는 충청도에 또 보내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배소에 있는 죄인의 생활비는 그 골이 부담한다는 특별한 명령이 없는 한 스스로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의 일부 또는 모두가 따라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천사백사십구 년 세종 삼십일 년에는 유배인의 처와 척, 또 미혼 자녀는 함께 살게 하고 또 조부모, 부모 및 기, 기혼 자녀도 오고 갈 수 있도록 허락하였습니다. 유배는 원래 기한이 없어서 종신을 원칙으로 하였지만 죄가 감경되거나 또 단순한 자리 이동으로 인해서 유배지가 옮겨지기도 하고 사면으로 형이 풀리기도 하였습니다. 사면이 일 년에도 몇 번씩 자주 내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연산군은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에서도 더 들어가는 교동도에서 일생을 마쳤고, 광해군은 제주도에서 군사들에게 안방까지 빼앗기면서도 십팔 년을 굳게 참고 살다가 일생을 마쳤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약용은 전라도 강진에서 십구 년을 보냈고, 정약용의 형 정약전은 흑산도라는 외딴 곳에서 귀양살이를 하다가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이항복은 광해군 때 북청으로 귀양가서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대개는 처음 간 곳에서 귀양을 살다가 살지만 또 유배지를 옮겨 다니기도 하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면 죄의 정도나 그 사람의 그 사람과 관련된 사람들의 형편이 귀양지의 조건과 관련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약용 보실까요? 정약용 유명한 분이죠. 조선 후기에 경세유표, 흠흠신서, 목민심서 등을 저술하였으며 실학사상의 집대성자이자 개혁사상가로 평가되는 문신 학자입니다. 이항복 보실까요? 이항복. 이항복도 조선 중기에 이조판서, 병조판서, 우의정, 좌의정, 영의정 등 삼정승을 고루 역임한 문신입니다. 또 권율장군의 사위이기도 합니다. 한자천재 윤쌤입니다.